올해의 땡땡이라는 키워드로 여러분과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은밀한 취미가 있습니다. 네, 맞아요. 이 카메라가 아주 그래요. 좀 저를 진짜 뚱뚱하게 찍거든요. 울었어요. 나도 모르게 눈물이 쭈룩 나는 거예요. 이 세상이 나를 크게 쓰려고 하나 보다.
나를 사랑하기, 남편 사랑하기, 삶을 사랑하기, 예쁘게 살아가기.
완벽한 삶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여러분, 2025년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올 한 해 어떻게 잘 보내셨을까요? 저는 올해 어떤 일이 있었는지 천천히 한번 정리를 해보는데 이거 여러분들이랑 공유하면 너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2025년에 지금의 저를 만들어준 것들을 한번 정리해봤는데요. 편하게 봐주세요. 제가 올해의 땡땡이라는 키워드로 여러분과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 올해의 책입니다. 짠! 애정행각인데요. 여러분, 저에게는 은밀한 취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책을 산다는 것인데요. 책을 사는 게 왜 은밀한 취미예요? 라고 하실 것 같은데, 네, 맞아요. 책만 삽니다. 이 책을 올해의 책으로 선정한 이유는요, 친구랑 이야기를 하다가 우리 같이 이 애정행각 읽고 독서 모임 할까? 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그래서 제가 완전 당차게 좋아! 라고 했는데, 네, 아직 그 친구를 못 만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즉 책을 덜 읽었다는 건데요. 덜 읽었긴 하지만 그래도 읽은 건 읽은 거기 때문에 올해의 책으로 한번 선정을 해봤습니다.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참 재밌는 경험을 한 것 같아요. 어떤 경험이냐, 되게 멋진 언니 두 명이서 대화를 하는 거를 옆에서 엿듣는 느낌이 느껴졌다고 해야 되나요? 책을 읽는 것일 뿐인데 되게 공간이 만들어지면서 내가 그 언니들 둘을 보고 있는 것만 같은 느낌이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경험을 느끼게 되어가지고 올해 책을 한번 선정을 해봤습니다. 친구야, 내가 빨리 읽을게. 어서 만나자. 그리고 올해 공부는요, 바로 외국어 공부를 시작했다는 것인데요. 지금 제가 외국어 공부한 지가 5달이 된 것 같아요. 그냥 앱으로 혼자서 공부를 하다가 최근에는 영어는 시원스쿨을 가입을 하고 그룹 레슨도 시작을 해가지고 취미 생활인데 본격적으로 해버린 취미 생활이 되었습니다. 제가 어떤 외국어를 하는지는 조금만 더 <laughs> 실력이 쌓인 다음에 알려드릴게요. 지금은 할 수 있는 문장이 몇 개가 없어요. 한번 저의 성장 과정을 찬찬히 한번 지켜봐 주세요. 이렇게 외국어 공부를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올해 습관이 생기게 되었는데요. 바로 듀오링고를 하는 것입니다. 저는 듀오링고를 아예 몰랐거든요. 근데 듀오링고가 되게 세계적으로 인기 있는 앱이더만요. 혹시 듀오링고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짧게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외국어 공부를 할 수 있는 앱입니다. 게임처럼 하면 되는데요. 듀오링고가 정말 좋은 게 뭐냐면 저강도 고반복 학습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안 외우려고 해도 외워질 수밖에 없거든요. 이게 진짜 너무 신기해요. 너무 자연스럽게 스며들고 있는데, 단점이라고 하면은 그 게임같이 하는 거를 정말 게임 정도의 수준으로 짧게 짧게 하면은 실력이 느는 데에는 속도가 좀 걸리겠죠. 하지만 일상 속에서 계속 외국어를 나에게 가까이 붙여놓는다는 것 자체는 너무 좋기 때문에 안 하는 것보다는 하는 게 좋고, 한다면은 좀 많이 하는 게 좋겠더라고요. 많이 한다는 것은 유료 결제를 하면은 이제 광고가 줄어들어가지고 더 많이 할 수 수 있는데 듀오링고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광고가 진짜 이상한 <laughs> 광고들이 많이 떠요. 되게 오글거리는 <laughs> 광고들이 많이 뜨는데 그 광고를 보기 싫어서라도 구독을 하게 되는 그런 매력이 있는 <laughs> 앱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올해 뮤지컬을 한번 선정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제가 뮤지컬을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올해도 다양한 뮤지컬들을 봤는데 어떤 뮤지컬을 꼽을지 너무 어려웠어요. 두 개를 선정을 했는데 먼저 첫 번째, 노트르담 드 파리입니다. 노트르담 드 파리가 되게 여자 한 명을 두고 남자 세 명이 좋아하는 그런 아침 드라마 같은 파국을 맞이하는 그런 내용처럼 보일 수는 있거든요. 근데 사실은 들여다보면 되게 상징적인 뮤지컬이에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노트르담 드 파리는 한 줄 요약을 하자면 예술을 사랑하는 프랑스인들의 마음을 엿볼 수 있는 뮤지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상징성도 좋고 음악도 너무 좋고 빅토르 휘고가 정말 글을 잘 쓰거든요. 그걸 뮤지컬로 만든 거기 때문에 좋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 노트르담 드 파리가 올해 내한 공연을 했어요. 와, 프랑스어로 노트르담 드 파리 노래를 듣는데 진짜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올해 뮤지컬로 선정을 해봤는데 또 반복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것 같아가지고 다른 것도 하나 이야기를 해드리자면요, 바로 맘마미아입니다. 여러분, 제가 아바 음악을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아바 음악을 가지고 만든 뮤지컬인 맘마미아를 좋아하게 됐습니다. 아무래도 음악이 나온 상태에서 뮤지컬로 만들다 보니까 내용이 또 이것 또한 좀 이상하긴 해요. 딸이 남자 3명 중 나의 아빠를 찾는 뭐 그런 이야기인데 음악이 진짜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제가 결혼식 입장곡으로도 쓰곤 했었는데
신랑 신부 입장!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올해 맘마미아 뮤지컬을 했었거든요. 두 번 봤습니다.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댄싱 퀸 노래 들었을 때는 막 울었어요. 나도 모르게 눈물이 쭈룩 나는 거예요. 그게 음악이 주는 힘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올해 음악입니다. 바로 공주의 규칙인데요. 여러분, 공주의 규칙 노래 아세요? 진짜 가사가 미쳤어요. 인생 2회차가 쓴 가사라 생각을 합니다. 가사가 진짜 너무 좋아요. 나를 사랑하기, 남도 사랑하기, 삶을 사랑하기, 예쁘게 살아가기. 이렇게만 살면은 완벽한 삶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이런 거, 지치고 힘들어도 포기하지 않기, 시련은 공주에게 꼭 필요한 이야기. 여러분, 삶이요, 그냥 행복만 가득하잖아요.
행복이 행복인 줄 모른다? 시련도 좀 있어봐야지 행복이 너무 달콤하구나 라는 걸 알게 되는 거고요. 시련을 좀 당해야지 내가 성장하는 그 느낌도 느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시련을 마주할 때면 너무 힘들지만은 삶에 꼭 필요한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런 말이 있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딱 필요한 만큼의 고난만 주신다고. 맞는 것 같아요. 사람마다 딱 이겨낼 만큼의 시련을 주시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그 시련이 너무 센 것 같다 그러면은 이 세상이 나를 크게 쓰려고 하나 보다 라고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올해의 한 줄입니다. 바로 하나를 알면 하나를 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나요? 제가 이 이야기를 여러분과 꼭 공유를 하고 싶었는데요. 이 이야기는 조승연 작가님 채널에서 나왔던 이야기입니다. 제가 조승연 작가님 채널 완전 찐 찐 찐 팬이거든요. 그래서 안 본 영상이 없는데 한 영상에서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런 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근데 작가님의 주장은 하나를 보면 하나를 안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는데 부연 설명을 뒤에 해주시는데 그 말을 듣지 않아도 아, 무슨 말인지 알겠더라고요. 저만 해도 그래요. 부모님에게 하는 행동, 여동생에게 하는 행동, 남동생에게 하는 행동, 남편에게 하는 행동 다 다르거든요. 가족인데도 가족 안에서도 행동이 달라요. 게다가 만약에 365일 중에서 364일은 해피하게 행복하게 살던 사람이 딱 하루 너무 안 좋은 일이 있어서 우울했어요. 그 하루 동안 우울한 모습을 보고 아, 저 사람은 정말 우울한 사람이구나 라고 표현을 한다면 그 365일 중에 364일이 행복한 사람이 너무 안타깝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상황에 따라 사람에 따라 다양한 모습이 나올 수 있는 게 사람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라는 말을 믿고 살아간다면 상대방을 너무 재단해버리는 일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사는 거는 제가 원하는 방향이 아닌 것 같아가지고요. 올해 한 줄, 하나를 보면 하나를 안다. 이 마음으로 제가 살려고요. 여러분들 같이 해보실래요? 제가 유튜브를 자주 보는데 카테고리가 정말 다양합니다. 그 중에서도 올해 채널로 선정하고 싶은 채널이 있는데 바로 롱테이크 채널이에요. 혹시 롱테이크 채널 아시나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김지훈 박사님과 전은환 교수님이 나와서 역사, 문화, 책 다양하게 대화를 나누시는 거를 들을 수가 있는데요. 아까 이 애정행각에서 이야기를 한 것처럼 되게 멋진 언니 두 명이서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을 내가 이렇게 또 훔쳐보는 것만 같아.
훔쳐보는 거라고 하니까 나 되게 변태 같네.
되게 멋지고 똑똑한 언니 두 명이서 대화하는 거를 방구석에서 들을 수 있다는 이런 영광을 누리다니. 제가 올 한 해 동안 너무 자주 보고 애정하는 채널이어서요. 올해 채널로 한번 선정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올해의 행동입니다. 제가 올해 바꾼 행동이 있거든요. 바로 샤워 타올 없이 샤워를 하는 건데요. 여러분, 샤워할 때 샤워 타올 쓰시죠? 저는 이제 이 샤워 타올을 쓰지 않게 되었는데요. 제가 어느 날 몸이 너무 너무 간지럽고 건조한 거예요. 근데 그 상황이 넘어서니까 피부가 너무 따가운 거예요. 화끈화끈한 거예요. 그런 저의 모습을 보더니 남편이 미야, 샤워 타올 쓰지 말아봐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제 남편이 좀 이런 촉이 좋거든요. 솔루션을 되게 정확하고 잘 주는 촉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다음날부터 샤워 타올 없이 샤워를 했어요. 처음에는 좀 어색했어요. 거품도 덜 나는 것 같고 시원시원한 그 샤워 타올의 맛이 없으니까. 근데요, 얼굴 세수할 때처럼 내 몸도 내 얼굴이다, 내 피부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살살 샤워를 하니까 내 몸을 아껴주는 느낌이 행동에서부터 시작이 되니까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리고 실제로 몸도 덜 건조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샤워 타올 없이 샤워를 하고 있고요. 얼마 전에 기사 하나가 떠서 기사를 봤는데 샤워할 때 온몸에 거품을 내어 문지르는 습관은 오히려 피부 장벽을 악화시킬 수 있다라는 기사까지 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샤워 타월 쓰신다면 좀 살살 써보시는 거 추천드리고, 아니면 저처럼 샤워 타월 없이 샤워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다음으로요, 이 이야기도 빠질 수 없죠. 올해의 브랜드인데요. 바로 아드망입니다. 여러분, 제가 2024년, 그러니까 작년 1년 동안에는요, 모든 열정과 시간을 아드망과 함께 공동 개발한 제품에 쏟아 부었거든요. 그리고 올해 초 1월에 무사히 런칭을 하고요, 올해 브랜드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릴 수 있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좋은 제품이 세상에 나올 수 있었다는 점도 물론 의미가 있지만 사실 저에게는 더 크게 남은 것이 있어요. 아드망 대표님과 담당자님을 만나면서 정말 제 인생에서 너무 소중한 사람을 만났다고 느낄 만큼 진심으로 많은 것들을 배웠거든요. 그래서 올해의 브랜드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어쩌면 올해의 사람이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만나봤던 분들 중에서 가장 열정이 넘치고요, 가장 뜨거운 에너지로 뭉친 팀이었거든요. 앞으로는 이런 분들을 또 만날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엄청난 분들을 <laughs> 만났습니다. 에너지가요. 이렇게 일을 대하는 태도도 배웠지만요, 사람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일을 하는 거다 보니까 사람에게 마음 쓰는 방법까지 배웠다고 해야 될까요? 이 세상은 혼자서 살아갈 수 없고요. 결국 우리가 하는 모든 것들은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사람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아드망 대표님과 담당자님을 만나면서 일 그 이상의 많은 것들을 배웠기 때문에 올해의 브랜드로 이야기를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음식은요, 바로 바게트인데요. 제가 인스타그램에 여러분들에게 종종 제가 바게트를 먹는 모습들을 보여드리긴 했었는데 그것보다 더 많이 먹었던 게 바게트인 것 같아요. 여러분 혹시 바게트 맛집 아는 거 있으면 댓글로 많이 알려주세요. 먹으러 가보게요. 그리고요, 올해 아이디어는요, 바로 노못입니다. 여러분, 제가 집에 커튼을 달고 싶은데 못을 할 수가 없어가지고 알게 된 브랜드인데요. 노못, 못 없이도 커튼을 달 수 있는 아이디어 상품을 파는 것인데요. 너무 아이디어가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서 혹시 집에 커튼을 설치해야 되는데 못은 못 박는다 하시는 분들 노못 제품 완전 추천드릴게요. 그리고요, 올해 감사가 있는데요. 바로 건강을 되찾은 것입니다. 정확하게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저는 계속 건강했어요. 네, 보시는 것처럼 건강해 보이죠? 올해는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게도 저희 가족들의 건강을 되찾던 한 해입니다. 우선 저의 남편, 제 남편이 알게 모르게 계속 몸이 좀 안 좋았었는데 건강을 다시 회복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제 여동생도 업무의 강도가 너무 높아서 안 그래도 약한데 잠까지 줄여가면서 일을 했어가지고 몸이 많이 힘들었었거든요. 근데 그런 것도 다 회복이 됐고, 엄마도 저희 엄마가 암 진단을 받으셨었는데 초기에 발견이 돼가지고 잘 수술하고 회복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올 한 해는 건강이 가장 중요한데 가장 가까운 나의 사랑하는 가족들이 힘든 시기들이 있었지만 너무너무 감사하게도 건강을 찾게 되어서요. 올해 감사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삶에도 감사한 것에 건강이 꼭 회복되는 일들이 일어나길 제가 기도할게요. 그리고 올해의 다짐은요, 다이어트입니다. 근데요, 12월 중순부터 <laughs> 시작을 했어요. 여러분 보고 계신 이 카메라가 아주 그래요. 좀 저를 진짜 뚱뚱하게 찍거든요. 그 1, 2kg 차이가 와 정말 얼굴을 크게 보이게 하더라고요. 심지어 제가 무턱이에요. 그래서 항상 이중턱이 있는데 살 1, 2kg 찔 때마다 이 이중턱이 1, 2cm씩 늘어나더라고요. 1, 2kg만 쪘냐? 그건 아니긴 합니다. 이제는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어가지고 인스타에서는 먼저 선포를 했습니다. 유튜브에서도 선포할게요. 저 다이어트 시작했고 열심히 빼보겠습니다. 아, 여러분 제가 살면서 발견한 찐 꿀팁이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1월보다 12월 권법이에요. 이게 <laughs> 무슨 말이냐면 보통 다이어트 하겠다, 책 읽겠다, 외국어 공부하겠다 이런 목표 설정을 하잖아요. 그러면 1월부터 하려고 하거든요. 12월 중 언제든지 한번 해보세요. 왜냐하면 설렁설렁 한다고 해도요, 나에게는 1월이 있기 때문에 뭔가 마음에 부담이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설렁설렁한 상태로 계속합니다. 목표를 못 이루는 게 뭐예요? 꾸준하지 않으니까 못 이루는 거잖아요. 꾸준히 할 수 있게 되는 그 힘이 생기더라고요. 또 다른 예시로 제가 자기 전에 항상 기도를 하고 자는데요. 저에게 그 기도 리스트가 있어요. 근데 어느 날 1번부터 기도를 하려고 하니까 기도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기도하는 게 힘들겠다라는 생각이 갑자기 드는 거죠. 그래서 제가 순서에 집중하지 말고 내용에 집중하자 하면서 1번부터 하지 않고요, 순서를 다르게 해서 기도를 했더니 기도가 술술 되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하고 싶은 일, 해야 하는 일이 있을 때 순서 신경 쓰지 말고 해보세요. 실제로 그 가수 바다님이 유튜브 영상이었나요? 어떤 영상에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운동할 때 숫자 세잖아요. 하나, 둘, 셋 요렇게 하면 힘들대요. 둘부터 세래요. 둘, 셋, 넷, 다섯 요렇게 하면은 10개 할 것도 11개를 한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같은 맥락입니다. 그래서 1월 목표 12월부터 하는 거 추천드리고요. 월요일 목표 일요일부터 하는 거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올해 미술을 한번 꼽아봤습니다. 바로 르누아르인데요. 올해 한국이랑 프랑스가 수교 맺은 지 140년 되었거든요. 그걸 기념해서 예술의 전당에서 특별전이 열렸었는데요. 그때 르누아르 그림 보고 굿즈 이것저것 사왔는데 굿즈를 볼 때면 그때 생각이 나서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사실 제가 좋아하는 그림은 이번 특별전 때 오지는 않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르누아르 별명이 행복을 그리는 화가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르누아르 그림을 볼 때면 너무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근데 그거 아세요? 르누아르가 행복을 그리는 화가이긴 하지만 말년에는 루마티스 관절염으로 인해 가지고 붓도 제대로 못 쥐었어요. 그래서 이 붓이랑 팔을 꽁꽁 감싸고 그림을 그리거나 입으로 붓을 물고 그렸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밝고 행복한 그림을 그렸던 르누아르 그림이 기억에 남아서 이렇게 올해 그림으로 추천을 하게 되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요, 저의 2025년 올해 마지막 영상이 끝이 났습니다. 어때요? 저희 좀 더 가까워진 것 같지 않나요? 예전부터 이런 영상을 찍고 싶었는데 뷰티 유튜버이다 보니까 뷰티 영상 위주로 찍다 보니까 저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들려드리지 못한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들께서 이번 영상을 좋아해 주실지 안 좋아해 주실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이번 영상 준비하면서 너무너무 좋았어요. 내가 올해 뭘 했더라, 내가 올해 뭘 좋아했더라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제 스스로에 대해서 조금 더 알게 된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요? 모자란 부분도 너무 많고 대견한 부분도 좀 있고 내년에는 어떻게 살아야겠다 하는 그런 목표 설정도 자연스럽게 잡히게 된 것 같아요. 여러분도 내년 계획 세우기 전에 저처럼 올 한 해를 한번 돌아보시면 어떨까요? 스스로에 대해서 조금 더 잘 알게 될 거고요. 내년에는 어떻게 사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도 가닥이 조금 더 쉽게 잡힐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올해 땡땡 이렇게 한 것 중에서 올해 감사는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올해 감사를 건강이라고 아까 이야기를 해드렸잖아요. 짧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사실 풀어서 그 내용을 이제 저는 아니까 이렇게 들여다봤을 때 너무 벅차게 감사하고 건강뿐만 아니라 다른 감사한 것들까지도 막 생각이 나는데 그 과정이 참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도 올해 감사는 꼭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리고요. 제가 좋아하는 뷰티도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릴 수 있고요. 이런 이야기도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릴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다 여러분들 덕분인 것 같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우리 내년에는 꼭 좋은 일도 더 많이 생기고 감사한 일도 더 많이 생기도록 하루하루 행복하게 살아봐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럼 우리 내년에 만나요. 안녕!